오늘 뭘 할 거냐면요. 제가 이사하고 나서 이제 유튜브를 좀 많이 보니까 테무에서 인테리어 소품들을 좀 많이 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샀습니다. 좀 많이. 그렇게 해서 한 20만 원 어치를 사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해볼 건 20만 원어치 테무깡 해보겠습니다. 가장 큰 거 먼저 뜯어볼게요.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이거 그거예요. 택배칼? 양면 택배칼인데 이걸로 뜯어볼게요. 이거 내려놓고 할까? 오, 힘들어. 제가 처음 뜯어볼 건 <laughs> 되게 이상하게 생겼죠? 이게 뭐냐면 프레첼 모양의 쿠션인데, 오, 뭐야? 풀립니다. 오, 나 이거 어떻게 묶는지 모르. 아, 이렇게다. <laughs> 세탁이 될 만한 사이즈고 소파에 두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이 쿠션을 12,000원 정도 주고 샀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거, 얘는 뭐지? 상자가 나왔어요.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. 이 칼 좋다. 얘는 테무에서 쿠폰을 주는 거예요. 얼마 이상 사면은 막 999원 이런 거? 이제 코드 선 정리하는 거 안 보이게. 인테리어의 기본은 뭐다? 코드 선이 안 보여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 이걸 샀습니다. 생각보다 튼튼해 보이는데? 얘는 뭐냐면 그 옷걸이에요. 문에다가 거는 옷걸이인데 제가 저희 집 인테리어를 지금 블랙으로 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블랙. <laughs> 블랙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 블랙 그 도어에 거는 이렇게 거는 옷걸이를 샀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뭐 가운이나 잠옷 같은 거 혹은 뭐 다림질 할 옷들 이렇게 해가지고 걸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약간 제값 주고 사기가 싫은 거예요. 근데 이거 이렇게 허술할 것 같은데? 이거는 뭐냐면 모자를 세탁하는 세탁망인데 제가 모자를 항상 크린토피아에다가 맡기거든요. 근데 모자 하나 빠는데 얼마지? 한 3,000원? 아니다, 아니다, 5,000원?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좀, 비용적인 부담이 좀 나중에는 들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사봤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 모양을 잡고 이 안에 넣어서 세탁을 한다. 아까 설명인데 써보고 괜찮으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됐다. 머리가 이거 좀 작은 것 같은데요. 일단은 그렇습니다. 아, 어? 사기당했다. 제가 이런 걸 이제 인테리어 소품으로 샀는데 잠깐만, 사이즈가 이만한 게 말이 되냐고. 이건 좀 아닌데? 별로 안 열어보고 싶어요. 저는 한 이만한 거 생각했거든요. 이만한 거? 근데 웬 원카드 사이즈가 이게 뭐야? 얘는 실링기. 이렇게 열로 해가지고 이렇게 자르고, 이거는 자르는 거 커팅. 여기 보이면 칼날이 있어요. 이렇게 커팅이 되고, 얘는 이제 이렇게 실링하는 거, 찡 하는 거. 오, 자석도 있어요. 그리고 충전식이라서, 오, 괜찮은데? 이거 제가 한 2,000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. 근데 꽤 잘 샀다. 괜찮다, 이거. 아주 마음에 들어. 그리고 러그를 샀습니다. 발매트. 이런 발매트를 샀고요. 이거는 소파 밑에다가 깔려고 샀는데 이렇게 듬성듬성, 이게 뭐야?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털을 염색해 놓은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잘못 샀다? 깔 수가 없는데 이거는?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리고 발매트를 하나 더 샀다. 이거는 괜찮다. 욕실 앞에다 깔려고 샀는데 귀엽죠? 저게 놓으면 잘 어울릴 것 같다. 아까 그건 좀 별로. 이건 뭐야? 문풍지인가? 이거 내가 산 거 맞아?
제가 샀겠죠? <laughs> 그리고 얘는 뭘까? 아! 이게 뭐냐면요, 여러분. 이거 뜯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, 잠깐만. 근데 테무 장난 아니다. 이게 다 케이블을 다 넣어줘요. 아까 이거 2,000원이라고 했잖아요. 얘도 케이블이 들어있거든요. 근데 얘도 1,000 얼마밖에 안 했는데 케이블을 넣어준다. 이 케이블 샀는데 이거 준 느낌인데? 오! 헉! 대박. 괜찮은데? 향초가 없어요, 근데. <laughs> 나중에 향초나 인센스 태울 때 한번 해볼게요. 대박. 오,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. 뭐, 냄새는 안 나요? 오. 그리고 이게 한 7,000원 했던 것 같은데 나무로 되어 있고요. 여기에 뭐 올릴 거냐면 이런 차키. 근데 생각보다 작다. 이것도 제가 생각한 사이즈보다 작아요. 상세 페이지보다 작아요. <laughs> 굉장히 작다. 근데 뭐, 이렇게 차키를 올려두기 위해서 샀는데 굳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약간 망한 것 같아요. 엄청 큰 상자가 나왔는데 제가 뭘 샀냐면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반대인가? 아, 이렇게다. 이렇게 생긴 다리고요. 아, 이 테이블이 약간 좀 아쉽긴 한데 이렇게 생긴 까만색 협탁입니다. 소파 옆에다가 두려고 샀는데 근데 조금 막 엄청 제품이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.
근데 아니 이런 협탁을 2만 원에 사는 게 말이 됩니까? 여러분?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이거 뭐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? 이렇게 생겼어요. 근데 이게 위판이 검은색이거든요, 이렇게? 참 예쁘지 않습니까? <laughs> 엥? 아, <laughs> 너무 귀여운 식탁 매트. 이 식탁이 나무다 보니까 이런 거 이렇게 깔아주면 참 귀엽죠? 이렇게 블랙과 잘 어울리는 옐로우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귀여운데 컵받침. 이거는 약간 민트색에 가까운 컵받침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비누 홀더. 비누 홀더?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비누를 고정시키는 거를 이렇게 탁 벽에다 붙여서 꽤 괜찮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그리고 다이어리가 너무 귀엽게 생긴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다이어리도 하나 샀습니다. 이거 엄청 싸게 샀던 것 같은데 한 4,000원? 근데 그걸 헉! 어? 우와. 아니 여러분, 이거 테무에서 샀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저는 당연히 약간 내가 실수했겠다 사고 나서 생각을 했거든요. 왜냐면 설날이나 뭐 한글로 표시가 아예 안 될 거고 빨간 날도 다를 거고. 근데 한글로 써 있어요. 설날도 표시돼 있어. 와. <gasps> 아, 이거는 발매트인데 얘는 그거예요. 주방용 규조토 발매트입니다. 꽤 크죠? 이렇게 한 120cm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했을 때 보면 한 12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건 뭐지? 이거는 잘못 온 것 같은데? 모르겠어요. 뭔지 모르겠는데 이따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<laughs> 이건 제가 산 겁니다. 이게 뭐냐면 그 계란 디스펜서인데 여기다 계란을 넣으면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와서, 근데 약간 걱정인 게 이게 가속도가 붙어서 깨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한번 해볼까? 잠깐만. 자, 계란을 가지고 와보겠습니다. <laughs> 막간을 이용한 간식 타임. 여기다 놓으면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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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게 깨지지 않을까? 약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빼면은 또 뒤에 거 나오고 다시 넣으면 안 깨진다. 오, 괜찮은데? 안전합니다. 아무튼 에그 트레이를 샀는데 오, 괜찮은데? 마음에 들어요. 자. 그리고 마지막. 헉! 이거 그거다. 단스탠드를 하나 샀습니다. 이게 얘도 되게 쌌거든요. 만 얼마? 오, 오, 뭐야? 헉! 에, 근데 별로 안 예쁘다. 에, 뭐야? USB잖아. 오, 전구는 없고요. 따로 사야 돼요. 아, 여기다가, 오? 에? 곤란하네.
저는 이 전구를 제가 사서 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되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올려놔야 되는 거야. 아, 이건 좀 아쉬운데? 왜냐면 스마트 전구를 저는 생각을 매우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이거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? 우와, 싫어요. 마음에 안 들어. 왜? 어? 뭐야? 기스도 나 있어? 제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니긴 해요. 그 외에 산 거는요, 제가 다른 거 이제 집순이 컨텐츠에서 <laughs> 풀어보려고 해요. 남은 것만 먹고. 그래서 집이 조금 정리가 됐거든요. 그래서 제가 조만간 랜선 집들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좋은 아이템들도 좀 소개를 해드리고. 그러면 저는 이제 제가 주문을 안 한 제품들에 대해서 확인을 조금 해보고 <laughs> 그러고 올게요. 안녕! 안녕.